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 ITQ 두 번째 시간 제이 작업 해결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 작업 문제 한번 보시죠. 어저께까지는 이렇게 입력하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었고요. 함수는 제일 마지막에 합니다. 여러분들 수-, 어, 시험 치러 가셨을 때도 함수는 제일 마지막에 하셔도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갖고 꼭 함수부터 안 하셔도 되시겠고, 작업상 이 작업부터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수가 있다 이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작업에 대한 설명 드리도록 하죠. 자, 이 작업은 입력은 없으세요. 문제 한번 읽어보죠. 일 작업 시트에 비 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그러니까 일 작업 시트에 비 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복사해서 컨트롤 C, 블럭 잡고 컨트롤 C, 이 작업에 오셔갖고 어디에다가 비 투에다가 컨트롤 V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모두 붙여넣기가 그냥 컨트롤 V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이거 단축키로 열행 맞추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 쓰지만, 저 그거 쓰셔도 되지만 시험장에서 그냥 적당하게 크게 하셔도 아무 상관없다 이 말씀 드려요. 그러니까 요 단축키로, 어, 저 크기 정확하게 맞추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그거 굳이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 조금 더 땡기셔갖고 요렇게 자료가 다 보일 수 있게끔만 준비해 주셨으면 됩니다라는 거. 일단 그럼 여기까지가 끝나신 거예요. 일 작업 시트에 비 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영역을 이 작업에 비 투부터 모두 붙여넣기 해라. 그런 다음에 이제 고급 필터라는 게 문제가 나오는데, 선생님 고급 필터가 뭐예요? 고급 필터는 쉽게 말씀드리면 자료를 뽑아내는 거예요. 필터가 걸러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엑셀에서는 크게 필터를 보게 되면 자동 필터하고 고급 필터가 있는데, 자동 필터는 컴마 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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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Q 엑셀에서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고급 필터 잘 기억하셔갖고 걸러내는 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고급 필터만 나온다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적용하시면 되시겠어요. 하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고급 필터라는 거, 필터라는 거 걸러내려면 뭐 여러분들 무엇이 필요할까요? 예, 당연히 기준이나 조건이 있어야 되겠죠. 어떤 조건에 해당하는 것만 걸러내라 이런 식으로 되니까요. 문제 한번 보시겠어요? 필요한 항목은 코드가 A로 시작하거나 상영 횟수가 이백 이상인 거. 그래갖고 내가 지금 필요로 하는 거는 코드하고 상영 횟수를 기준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셨을 때 위에서 코드하고 컨트롤 누르시고 상영 횟수 잔이천에 누르신 다음에 컨트롤 C. 조건은 어디다 만들라고요? 비 십사에다가요. 비 십사에다가 컨트롤 V 해놓으시고 여기다가 코드가 뭐로 시작하거나요? A로 시작하거나. 자, 제가 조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요. 파워, 어, 엑셀에서 우리가 고급 필터를 쓰기 위해서 조건을 만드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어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적으로 고급 필터에서, 아이고야, 고급 필터에서 항목은 같은 줄에 입력합니다. 같은 줄. 그랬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내가 필요한 항목이 아까 코드였고 상용에 쓰였던 거 맞으시죠? 그리고 항목은 같은 줄에 입력하시고 그런 다음에 그 밑에 조건을 쓰시는데 조건을 같은 줄로 쓰면 and 조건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요. 조건을 다른 줄로 쓰게 되면 뭐가 된다? OR 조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문제 보시고 이건 파악을 하셔야 돼요. 한번 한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들? A로 시작하거나 라고 돼 있으시죠? 그리고 문제에서 하거나 하거나 그리고 또는 이란 말이 나타나게 되면 여러분들 OR 조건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and 조건은 이면서 그리고로 나타나게 되면 여러분들 아, and 조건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자, 문제 한번 해볼까요? 코드가 A로 시작하거나 이렇게 들어갑니다. 문자일 때는 문자는 그냥 씁니다. 항목 밑에 문자일 때는 문자일 때는 문자는 그대로 입력. 단 뭐뭐로 시작, 뭐뭐로 끝 이런 말이 나오실 거예요. 아니면 뭐뭐가 포함 이런 식으로. 제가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지금 문제처럼 A로 시작하거나 하실 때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고급 필터에서 A로 A로 시작하거나 이 뜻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만약에 문제에서 A로 끝나거나 라는 문제가 나왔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맞아주세요. 곱하기 하신 다음에 뒤에 A자가 붙으시면 A로 끝나거나가 됩니다. A로 끝나거나. 그런 다음에 만약에 A가 포함된다 이렇게 문제에서 나오게 되면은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여러분들 이 곱하기 문자를 우리가 수식에서는 곱하기라고 부르지만 엑셀 다루실 때 보시게 되면 이 용어에 대해서는 와일드카드라고 부른다라는 것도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요 녀석은 A가 포함된다 이런 이런 얘기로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문제에서 A로 시작하거나 했기 때문에 그럼 제가 여기다 뭐라고 써야 될까요? 예, A하고 뒤에 별표 치시면 되시겠고요. 시작하거나라고 돼 있으시죠? 만약에 문제에서 시작하면서 이렇게 됐었으면 저는 옆에다가 조건을 만들었겠지만 시작하거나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줄에 써라, 다른 줄에 써라. 예, 다른 줄에 한 줄 내려서 씁니다. 이 말씀 드리는 거죠. 이백 이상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백 이상. 항상 부등호나 등호가 먼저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것도 정리해드리면 요걸 우리가 이상이라고 그러고 요거를 이하라고 그러고 요거를 우리가 초과라고 그러고 요거를 미만이라고 부르고 요거를 엑셀에서 아니다라고 하는 부등호 기호로 나타내실 수가 있으세요. 요게 뭐라고요? 예, 이상. 이상, 요게 뭐? 이하, 요게 초과, 요게 미만, 그런 다음에 요게 아니다 이런 뜻이세요. 그래갖고 요런 식으로 조건을 먼저 만들어 주셔라 이 말씀 드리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내가 필요한 항목을 복사해 갖고 붙여 놓으시고, 그런데 문제를 읽어보셔 갖고 이거나 혹은 이면서를 잘 파악하신 다음에 같은 줄로 쓸 거냐 아니면 한 줄 내려 쓸 거냐. 여러분들 요게 요 밑으로 내려오고 요렇게 요게 요 위로 가도 상관이 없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똑같이 똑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어떤 것부터 쓰셔도 상관이 없으시겠어요. 그리고 이면서나 이거나를 판단하시고 그런 다음에 그때 들어가는 조건이 문자일 때는 그냥 쓰면 되지만 문자에서 뭐로 시작하거나 그러면 아, 별표를 쳐야 되는구나. 어디 앞에? 문자 뒤에 별표를 치게 되면 뭐로 시작한다. 어, 별표 치시고 그 다음에 어, 문자 쓰시게 되면 뭐로 끝난다. 그런 다음에 사이에 문자가 들어가 있으면 뭐뭐가 포함된다. 요거 이해하셔갖고 문자 써주시면 되시겠고, 그러면 만약에 뭐 문제에서 이렇게 나오면 어떡할까요? 예를 들면 A가 아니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겠다? 요렇게 하셔갖고 A 쓰시면 된다. 이래갖고 이건 A가 아니다. 이렇게 A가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문서는 문자는 이런 방식 네 가지 중에서 하나가 무조건 나오게 될 거고요. 그런 다음에 숫자일 때는 여러분들 이상 이하 초과 미만 잘 이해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등호 부등호 반드시 순서대로 적어주십시오. 요건 규정된 약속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리고 요렇게 일단 조건을 만드는 방법부터 기억하셔라. 조금 이따 다른 문제 한번 더 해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할 작업이 뭐예요? 그러면 다음 할 작업은 조건을 만들었으면 내가 뽑아낼 자료가 있는 항목만 다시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시죠. 모모 이상인 자료의 영화명, 영화명, 그런 다음에 장르, 그런 다음에 상영 횟수, 그 다음에 스크린 수만 추출하라고 돼 있죠? 이 녀석 컨트롤 C 하셔갖고 어디에다가 비 십팔에다가 컨트롤 V로 갖다 놓으십시오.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고급 필터가 끝났어요. 고급 필터 준비는 끝났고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고급 필터 응용 원리에 따라서 칸만 제대로 메꿔주시면 되죠. 제일 처음에 고급 필터 들어가셨을 때 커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고급 들어가셔갖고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렇게 세 칸이 나타나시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들 목록 범위를 뭘로 이해하셔라? 내가 만든 복사한 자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까지를 여러분들이 복사해서 갖고 온 거 맞으시죠? 요게 목록 범위가 되는 거고, 조건 범위는 어디가 되실까요? 어, 내가 만들어 놓은 요 녀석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다른 장소에 불 들어오게 하셔야지만 내가 원하는 상태에서 자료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불이 안 들어오게 되면 현재 위치에서 숨기고 보여주고를 하면서 필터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 지금은 이렇게 내가 네 가지를 뽑아내겠습니다 라고 세팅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복사에게 복사에 불 들어오게 하신 상태에서 복사 위치에서 내가 뽑아낼 거 네 개 이렇게 블럭 잡으시고 난 다음에 뭐를 눌러주셔라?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네 개가 뽑혀져 나온 걸 확인하실 수 있다. 여기까지가 고급 필터의 개념이세요. 어렵지 않으시죠? 그런 다음에 뭐가 나온다? 표서식이 나옵니다. 문제, 여러분들 이 작업 문제에서는 두 가지가 나오세요. 고급 필터 표서식이 나올 때가 있고 목표값 찾기 고급 필터가 나올 때가 있으세요. 어떤 게 나와도 그렇게 어렵진 않고 굳이 뭐 조금 더 쉽다, 쉬운 걸 마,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은 고급 필터 표서식이 조금 더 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두 개 어렵지 않다. 제가 조금 이따가 목표값 찾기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끝내놓고 난 다음에 표서식 한번 보실래요? 보실래요? 고급 필터의 결과셀을 여러분들 결과가 어딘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뽑아낸 결과가 결과가 되는 거 맞으시죠? 요렇게 블럭 채우시고 채우기 없음 홈에 가셔갖고 페인트 통 눌러갖고 채우기 없음으로 해준 다음에 표 스타일 보통 육, 여러분들 표 스타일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렇죠? 그리고 여기 들어가시게 되시면 표서식이니까 표니까 표서식에 들어가셔갖고 보통 일, 보통 이, 삼, 사, 오 얼마 육 누르시게 되시고 그런 다음에 뭐를 눌러주시라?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시게 되면은 여기까지가 끝난 거고, 그런 다음에 머리글행 줄무늬행을 적용하십시오. 이건 이미 적용이 된 거세요. 여러분들 여기 표 서식을 넣고 나면 여기에 새로운 메뉴 디자인이 나타나실 텐데 거기에 보시게 되면 머리글행 줄무늬행이 체크가 돼 있는 건 맞으시죠? 이거 체크 풀지 마라. 요대로 그냥 놔둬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팔십 점 끝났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렵지 않으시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내가 조건으로 필요한 항목을 복사해서 조건 위치에다가 또 붙여 넣으세요. 그런 다음에 문제 읽어갖고 이면서냐 이거나를 파악해갖고 같은 줄에 쓸 건지 다른 줄에 쓸 건지 파악해 주시고 거기에 맞는 조건을 요렇게 요렇게 세팅되어져 있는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입력하시고 그러면 조건이 끝나게 되고, 그런 다음에 내가 뽑아낼 거 블럭 잡으셔갖고 어, 복사 위치에다가 붙여넣기 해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커서는 아무데나 놔둬도 괜찮으니까 데이터 들어가셔갖고 고급 필터 눌러갖고 목록 범위 블럭 잡으시고 조건 범위 블럭 잡으시고 다른 장소에 복사에 불 들어오게 하신 다음에 내가 아까 뽑아냈던 거 블럭 잡으시게 되면 고급 필터는 끝나게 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 이게 지금 유형 일입니다. 자, 유형 두 번째 거 설명을 드릴게요. 유형 두 번째 거는 똑같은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고급 필터 표서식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목표값 찾기 표서식이 나타납니다. 뭐 함수 배우실 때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이왕 그 고급 필터 하면서 여기서 설명드리고 가려고요. 자, 이건 일단 저장해 놓고 내려놓게 되면 내려놓게 되면은 예, 이 녀석도 내려놓게 되면 두 번째 문제도 준비해 놨습니다. 자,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쳤던 문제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똑같은 어, 제이 작업인데 목표값 찾기하고 고급 필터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문제 이것도 똑같이 한번 해결하러 가보실까요? 자, 한번 보시죠. 먼저 일 작업 가셔갖고 똑같아요. 일 작업에서 비 사부터 에이치 십이까지 블럭 잡으신 다음에 컨트롤 씨 누르시고 제이 작업 오셔갖고 어, 비 이에다가 컨트롤 브이 누르셔갖고 좁으면은 조금 넓혀주세요 라는 말씀 드렸던 것까지 이해하시면 됩니다. 넓힐 때는 위에 있는 거 머리끄랭 블럭 잡으시고 어느 한 개 넓히시게 되면 같은 크기가 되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선생님 이거 간격 감점 안 되나요? 예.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에이열 너비만 맞추시면 뒤에 거는 감점의 요인이 아니다. 자, 이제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요번에는 목표값 찾기부터 해, 해결을 하셔야 되겠네요. 비 십일부터 지 십일 셀을, 비 십일부터 지 십일 셀을 병합하여 입력한 후, 그렇죠? 그러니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누르시라는 얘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누르시게 되고, 여기도 지금 가운데 맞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그냥 누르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뭐라고 입력한 후? 욕실의 총공사비 평균을 입력해 놓고 에이치 십일 셀에 갖다 놓고 어, 욕실의 총 공사비를 구하는데 무슨 함수를 써라? daverage 함수를 써라. 여러분들 D자 함수, 함수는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요 함수 하는 거는 잠깐만 보시면 됩니다. 자, 함수 마법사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저는 어, 이건 가리키는 함수를 가리키는 강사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 저는 요게 조금 편하고 나중에 컴활 이 급 하실 때 요 방법이 조금 편하기 때문에 저는 요 방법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자, 오셔갖고 최근에 사용한 함수가 아니라 모두에 가신 다음에 여기 찍어놓고 D자를 누르게 되면 D자 함수가 쭉 나오실 거예요. 자, daverage 쓰라고 했으니까 daverage 쓰시는데 자세한 함수 설명은 뒤에서 할게요. D자 함수는 일단 무조건 볼 것도 없이 자료를 전체 블록 잡습니다. 그냥 외우셔도 좋으세요. 여러분들 컴활 이 급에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쓰입니다. 컴활 일 급에서는 이렇게 쓰시면 안 되시지만 컴활 이 급까지는 여기까지만 쓰셔도 된다. 자, 그리고 일단 제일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라고 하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자료예요. 그리고 자료 범위 전체 잘 잡아라. 그다음에 필드라고 하는데 열번호 이렇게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구하고자 하는 열번호. 여러분들 뭐 구하실 거예요? 예. 공, 총 공사비 평균 구하실 거죠? 그러면 열번호 아까 이렇게 우리 위에서 블럭을 잡았었을 때 총 공사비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블럭 잡은 것부터 출발해갖고 세리시면 돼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몇 번? 아, 내가 다섯 번째 열을 대상으로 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criteria라고 돼 있는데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게 되면 조건입니다. 여기 조건은 반드시 범위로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뭐죠? 욕실이죠, 욕실. 그러니까 아, 위에서 문제를 보셔갖고 이 욕실에 해당하는 거 항상 이렇게 항목과 내용이 같이 블럭이 잡힌다라는 거 기억하셔갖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시겠어요. 앞으로 D자, D 뒤에 average가 붙든 sum이 붙든 max가 붙든 min이 붙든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D자 함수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먼저 함수 마법사 실행하시든지 이거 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눈 치셔갖고 D자 치신 다음에 D, A 하시면은 이렇게 나타났을 때 daverage 누르셔갖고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에프엑스 누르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어떤 방법 쓰셔도 저는 상관 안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나중에 이건 함수할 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D자 함수 나타나시게 되면 일단 자료 전체 블럭 잡는다. 두 번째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있는 열번호를 매겨서 세, 어, 번호를 적어준다. 일, 이, 삼, 사, 오. 우리는 지금 총공사비 구하는 거니까 얼마? 오가 된다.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에는 조건을 적어야 되는데 조건을 손으로 적는 게 아니라 범위로 잡는다. 요렇게 공사 내용 욕실. 선생님, 공사 내용 주방으로 나오면 어떻게 합니까? 그런 문제 나오지 않습니다. 만약에 공사 내용 주방이면은 아예 입력할 때 주방이 공사 내용 맨 밑에 첫 번째에 나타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맨 위에 항목과 밑에 것만 보셔갖고 잘 보셔갖고 두 개 블럭 잡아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렇게 확인 누르시게 되면 일단 뒤에 daverage에 대한 값은 구해진 거고, 자, 목표값 찾기는 어디 들어갑니까? 데이터에 들어가서 가상 분석 들어갑니다. 그래서 목표값 찾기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세요. 이거 의외로 간단하세요. 어디가? 우리가 아까 구해놨던 이 값 맞으시죠? 이 값이 문제 한번 보시겠어요? 총 공사비의 평균이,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가 되길 원하는 거예요. 팔공공공공공공.
팔백만 원이 되려면 무엇이 화이트빌의 총공사비, 그럼 화이트빌의 총공사비 얘가 얼마가 돼야 됩니까? 그래서 목표값 찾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방정식의 역식이다. 그리고 모르시겠거든 말만 맞추세요. 어디가 얼마로 무엇이, 어디가 총공사비의 평균이 제일 처음에는 어디 갑니다. 그리고 평균이 얼마로, 얘는 입력 문제에서 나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팔백만 원. 그러면 무엇이 어, 화이트빌의 총공사비가 여기서 뭐를 눌러주시면 된다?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팔백만 원이 되면서 여기에 간, 저, 값이 바뀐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요걸로 끝입니다. 그럼 목표값 찾기는 끝나고 홈에 가셔갖고 콤마 한번 눌러주는 센스 필요하시겠네요. 그러시게 되시면 끝. 그리고 난 상태에서 계속 읽어볼까요? 테두리하고 가운데 맞춤까지 하라고 돼 있죠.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복사해서 갖고 왔기 때문에 테두리가 됐고 요 녀석은 테두리가 안 됐지 않습니까? 그럼 요 부분만 블럭 잡아갖고 우리 배우셨죠? 테두리는 모두 한번 눌러주고 바깥쪽 한번 눌러주면 테두리는 끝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무엇이 끝났다? 네, 목표값 찾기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고급 필터는 똑같아요. 그럼 이제 고급 필터 문제가 나왔으면 또 한번 읽어볼까요? 지역이 서울이 아니면서 어 아니면서 면서 들어가면 and 조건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면 좋겠고, 공사기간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지금 내가 필요로 하는 항목은 지역과 공사기간이구나. 지역 컨트롤 공사기간 누르셔갖고 컨트롤 C 어디에다가 뽑아내라고 비 십사에다가 컨트롤 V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서울이 아니면서 어 아니다라는 거 배웠었는데 예 맞습니다. 요겁니다. 좌우로 벌어진 거 순서대로 넣어주시고 서울 쓰시게 되면 지역이 서울이 아니면서 아니면서니까 같은 줄에 쓰신다, 한 줄 내려 쓰신다? 예, 같은 줄에 씁니다. 그런 다음에 공사기간이 얼마 이상인 거요? 오 이상, 아 이상은 요런 여기였었고 오자 쓰면 되겠구나 라고 해갖고 조건부터 만들어 주시고, 내가 뽑아내야 될 게 관리번호, 주택명, 공사 시작일, 공사 내용 컨트롤 C 한 다음에 어디다 뽑아내시면 된다고요? 비 십팔에다가 뽑아내시면 되시겠네요. 되셨죠? 그리고 난 상태에서 우리 똑같아요. 자, 커서는 아무데나 있어도 상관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데이터에 들어가서 고급 누르신 다음에 자료 범위 한번 잡아보시죠. 여러분들 요거는 우리가 아까 만든 거니까 자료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겠네요. 통계치 값이 되겠고, 목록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케이. 조건 범위 이거 괜히 만들어 놓은 거 아니다. 오케이. 그런 다음에 다른 장소에 불 들어오게 해놓고 복사 위치는 내가 아까 뽑아낸 거 뽑아낸 거 블럭 잡으셔갖고 뭐를 누르시게 되면 확인 누르시게 되면 얘는 요걸로 끝난다라는 거. 그래갖고 제이 작업에서는 여러분들 문제가 두 가지 유형으로 변경돼서 나올 수 있다. 어, 하나는 목표값 찾기와 고급 필터, 또 하나는 어, 목표, 어, 고급 필터와 표서식. 어떤 게 나와도 여러분들 크게 어렵지는 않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요렇게 작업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그리고 오늘은 어, 제이 작업 마무리 짓고요. 내일 오시게 되면은 제삼 작업 설명을 드릴게요. 삼 작업도 여러분들 좀 설명이 필요하기는 한데 그건 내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제이 작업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